인생이 뭐냐고 물으면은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사춘기 때 제 인생관을 한마디로 요약을 했습니다. 뭐냐면 넝마주의다. 저는 그렇게, 지금도 제게 인생이 뭡니까? 그러면 저는 넝마주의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넝마주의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없는데 옛날에는 큰 대나무로 망태기를 짊어지고 다리 밑에 사는 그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서 긴 집게를 가지고 파지를 줍기도 하고 헝겊을 줍기도 하고 이렇게 했지요. 그들이 해가 뉘웃뉘웃하면은 그 넝마를 가져와서 왕초라 그러죠. 넝마 주인 앞에서 다 쏟아놓고 파지는 파지대로, 헝겊은 헝겊대로, 철은 철대로, 병은 병대로 다 분리를 합니다. 거기서 가치 평가를 받습니다. 힘에 겹도록 무겁게 꽉 싸서 발로 꽉꽉 눌러서 끈으로 바람에 날려가지 않도록 묶어서 가져와도 물에 젖은 파지는 50%밖에 안 줍니다. 그런데 달랑 하나를 지고 와도 쇳덩어리를 지고 오면은 그것은 큰 가치의 평가를 받습니다. 물론 그 속에 쉼없는 부지런함, 열정, 성실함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끝에 와서 가치는 그게 가져온 것을 가치를 내립니다. 저는 우리 주님도 그렇다고 봐요. 과부의 두렙, 누가 봐도 크지 않지만 주님은 그걸 아주 크다고 칭찬하십니다. 부자의 금화, 누가 봐도 갖고 싶고 부러울 정도고 많이 냈다고 할지라도 주님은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어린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님은 두고두고 가슴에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인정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누가 이런 삶을 거부하겠으며 누가 이것을 싫어하겠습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인정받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내 속에 또 다른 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생각 속의 자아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좀 철학적이긴 하지만 우리 교회에 충분히 소화할 만한 그만한 수준이 되기에 한번 제목을 조금 어렵지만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생각 속의 자아. 사도 바울도 자기 속에 자기와 쉼없는 싸움을 하며 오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질 자가 누구랴. 한쪽은 하나님의 원하는 가치를 추구하고 한쪽에서는 육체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 고통 속에 갈등 속에 그는 자기를 곤고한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뿐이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 속에도 내 생각, 그 속에 또 다른 하나의 자아가 있어서 서로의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서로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없는 갈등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내가 존재하는 가치를 나타낼 때 아쉬움보다는 보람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지난 시간을 뒤로 돌아볼 때 그거 참 그때 잘했지. 아이고, 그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이러한 보람을 느끼게 되는데 오늘 내가 그 가치를 제대로 살리지를 못할 때는 지나고 난 어제를 돌아볼 때 아이고, 그거 왜 그랬대? 아, 이렇게 했으면 될걸 하는 아쉬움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하루 그 순간순간을 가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가치 있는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왕 사는 거 가치 있게 살아갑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이런 얘기입니다. 의인의 생각과 악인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다 그러는데 이 정직이란 말은 공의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속에 분명한 기본적인 베이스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기본적인 것 속에서 생각하고 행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악인은 그런 게 없어요. 악인은 자기 속에 가지는 기본적인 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는 상황에 따라서 자기 기분에 따라서 행동에 옮기는 거예요. 아, 저거 갖고 싶다? 그러면 가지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의인은 그러지 않아요. 의인은 내 속에 기본적인 신앙의 양심이라는 걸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갖고 싶더라도 저것을 내가 무단으로 가지게 되면, 취하게 되면 절도가 되겠구나 해서 포기하는 거예요. 저걸 빼앗으면 강도가 되겠구나 해서 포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기본적인 신앙의 양심이라는 베이스가 깔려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요, 은혜 받은 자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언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살아가야 될 이유가 무엇이며 내 삶 속에 나는 무엇을 드러내야 하는가를 우리는 모두가 동의되어 있고 알고 있고 우리는 합의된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악인들처럼 자기 일을 취하고 남을 죽이고 자기만 살려고 하는 이러한 범죄적 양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양심을 닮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내 속에, 내 생각 속에 또 다른 자아가 있어서 우리는 갈등을 겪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갈등을 우리가 해결하고 가치 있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보면 이럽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니라고 말합니다. 내 생각 속에 있는 또 다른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할 때 정말로 우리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둘이의 갈등 속에 뭐가 낫고 이래야지 저래야지, 아니 이걸 이러려니까 저 집사님 보기 싫고 이걸 이러려니까 내가 무너지는 것 같고, 이러한 갈등 속에 있지 말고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우리 생각의 신앙의 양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의 영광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맞춰지는 이런 신앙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 생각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여러분도 알 겁니다. 알지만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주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없이 기도하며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이 부분이 약해요. 하나님, 이 부분이 저 부족해요.
내 감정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신앙의 양심에 따라 내가 해야 할 텐데 아직도 내 생각 속에 또 다른 자아가 더 크게 느껴지고 더 강하게 나타나니 주님 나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엎드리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죠. 주님의 뜻에 반하는 자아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일수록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하나님 앞에 구하지를 않아요. 구해야 합니다. 낮아져야 합니다. 내 생각이 꺾어지고 내 속에 신앙의 양심이 커지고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서 엎드려 기도하고 주님 나 부족한 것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주님께 의지하오니 내 속에 있는 내 육체를 위해서 생각하는 이 나를 꺾어주셔서 주님의 생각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생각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디모데후서 2장 7절에 보면은요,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범사에. 나는 내가 기분 좋으면 하고, 나를 알아주면 하고, 내게 박수를 보내주면 하고, 이럴 때가 내가 많지만 주님은 그러지를 않아요. 환경에 보지 않고 내게 필요한 대로 주십니다. 범사에 총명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범사에. 환경하고는 아무 관계없어요. 내 생각 속에 있는 자아는 환경에 따라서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내 기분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을 쫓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일에 대해서 즐거워했다가 기분 나쁘면 에이 집어쳐. 오늘 이 일을 하다가 기분 나쁘면 집어쳐. 이 일을 하다가 기분을 집어쳐. 결국 갈 곳이 없는. 환경에 따른 사람은 그래요. 정착이 안 돼요. 열매가 맺지 않아요. 꽃봉오리가 피다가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히는 듯해도 나무에 쳐다보면 열매가 안 보여요. 땅에 다 떨어졌어요. 왜냐? 내 신앙의 양심을 따르지 않고 남에게 박수받고 칭찬받기 위하고 인정해주기 바라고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방향 속에 가다 보니까 항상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럴수록 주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주님은 어떤 조건이든 환경이든 가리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의 분량에 이르도록까지 인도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은 가치 극대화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우리는 나를 발전시키고 생각 속에 있는 나의 자아와 내 생각 신앙의 양심과 하나가 되어서 힘있게 주님 앞에나 사람들에게 극대화되어져야 합니다. 극대화되어지는 데는 다름 아닌 믿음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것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믿음입니다. 믿음은요, 내 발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믿음은요, 내 서 있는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믿음은 내가 믿고 의지하려고 하는 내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때 역사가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요단강 앞에서 믿음으로 발을 내딛자 쫙 갈라집니다. 믿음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오늘 나의 확신에 찬 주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게으름입니다. 엎드려 매달려요. 우리의 신앙이 가치가 극대화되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항상 떠돌아다녀요. 내 뜻대로 안 되면 또 떠돌아다니고. 늘 아웃사이드에 있어요. 밭을 갈고 기름기 주고 거름을 줘서 옥토밭을 받아놓은 자리가 아니라 가시등풀로 울타리 만들어 놓은 거기에 가서 숨어 있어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으로 신앙의 가치, 여러분의 존재의 가치, 삶의 가치를 극대화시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3장 2절에 보면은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우리가 자꾸만 극대화시키지 못하는 거는요, 나를 생각해, 나를. 왜 그렇게 서운한 것이 많은지, 왜 그렇게 미운 것이 많은지. 여러분, 바꿔 생각해 보세요. 바꿔. 내가 하지 못한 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루란 시간이 얼마나 귀한 줄 아십니까? 저는요, 진짜 하루란 시간이 귀하다는 거를요, 너무너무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 하루를 그냥 보내고 나면 과거가 되잖아요. 닦아도 안 되고요, 지워도 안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항상 나를 아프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나를 찌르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가시를 잔뜩 만들어 놓고 그 과거 속에 매여 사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멋지게 만들어 놓으면은요, 과거는 나에게 시너지 역할을 해주고 힘이 되어주고요, 또 다른 소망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래 것을 택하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을 향하고 주님의 뜻을 택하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소망적으로 표현해 주셨습니다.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에게 이제 너희가 70년 후에 돌아오면은 예루살렘을 이렇게 내가 복을 주겠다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경험에 치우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가 해왔던 경험 속에 매여가지고 경험에 맞지 않으면 두려워하고 경험에 맞지 않으면 도전해보려고 하지 않는 지극히 소극적인 신앙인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는요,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 생각지도 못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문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은 상상도 못한 일이 이루어지고요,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땅의 것을 취하지 마십시오. 나 하나 얼굴 하나 드러내는 일에 내 알량한 자존심 인정해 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존심이 살아나고 나를 통해서 기대 갖고 있는 예수님의 얼굴이 드러나는 이러한 멋진 가치 극대화된 신앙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의 가치의 완성은 주께 영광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때 우리의 삶의 가치는 완성되어집니다. 크게는 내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때가 완성될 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매일같이 완성문을 쓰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완성된 결과 보고를, 레포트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쓰든 안 쓰든 주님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을 다 받아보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고 있는 이 모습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전심을 다하여 예배하고 있다면은 이것이 곧 하나님 앞에 레포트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시간 속에 주의 영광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여러분의 모습이 오늘 하루라는 시간 속에 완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레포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여서 여러분과 저의 완벽한 한 인생이 주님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힘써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먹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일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 5절에 보면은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은 항상 다툼이 있느니라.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6절에서도 보면 그러죠. 악인은 맡은 것을 가지고 엿보며 남을 넘어뜨리고 자기 일을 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 속에서 내 생각과 신앙의 양심과 또 다른 나의 자아가 다투는 거예요. 왜 다투느냐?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자기 얼굴 드러내고 칭찬받기 위해서 하니까. 우리가 남을 죽이고 넘어뜨리려고 하진 않잖아요. 우리는 다 믿는 사람들인데 우리에게는 어떤 게 있느냐? 내 자신이 드러나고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내 뜻대로 안 되면 다 싫고 내 뜻대로 하면 좋은 사람. 이런 이분법적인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가지니까 문제가 되는. 비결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생각을 꺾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요, 내 속에 있는 내 육신을 좋아하는 이 자아가, 땅의 것을 좋아하는 자아가 억지로라도 꺾이고 나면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나서는 아이고, 속은 좀 상해도 그러기를 잘했다 이러는데요. 만약에 내 육신의 것을 주장대로 하고 나면은요, 항상 내 속에는 갈등이 일어나요. 혹시 누가 뭘 하지 않을까? 내가 한 거에 대해서 누가 동의해주고 박수해주면 마음이 위로가 될 텐데, 혹시 저 집사님이 내 편 들어줄까? 내 변명을 듣고 동의해주는 사람이 저 집사님일까? 저 장로님일까? 내 속에 갈등이 막 일어요. 왜요? 육신의 생각을 이루어버렸으니까 그렇지요. 내 기분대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이지요. 내 감정대로 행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신앙의 양심에 따라 성령의 인도한 대로 하고 나면은 나는 찌그러진 것 같고, 나는 무시당한 것 같고, 나는 없는 것 같아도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할렐루야. 적어도 내 속에 다툼이나 갈등은 없어요. 얼마나 마음이 편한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죽어야 하겠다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그냥 야단치듯 하잖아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러셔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런 책망의 대상이 아니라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음성 듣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